이시카와 유이는 1989년 5월 30일생으로 일본 효고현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시카와 유이의 대표 작품으로는 진격의 거인의 미카사 아커만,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바이올렛 에버가든, 걸리시 넘버의 카타쿠라 코토, 에로망가 선생의 타카사고 토모에가 있습니다. 2007년 히로이 게이지의 디아네이로 데뷔를 했는데 애니메이션 첫 데뷔 작품부터 주인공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시카와 유이는 성우 데뷔한 지 14년이 되었지만 출연 작품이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출연한 작품이 많지가 않은데 신기하게도 대부분 주연을 맡았습니다. 진격의 거인이 애니화되자 주인공 중에 한 명인 미카사 아커만의 역할로 발탁되어서 본격적으로 인기 성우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시카와 유이는 맑고 청아한 음색과 탄탄한 연기력을 가지고 주연으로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미카사라는 캐릭터가 이시카와 유이의 인생을 활짝 열어준 하나의 분기점인 만큼 본인도 매번 이벤트나 블로그, 트위터에도 미카사에게 각별한 애정을 보여줍니다. 음색이 다양하지 않고 연기폭이 넓지 않아 작품 커리어에서 주역을 맡을 경우 쿨데레와 여전사의 비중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는 경력이 쌓여가면서 어느정도 기용폭이 넓어지고 있으며 귀여운 캐릭터나 병약 스타일의 캐릭터를 맡아 연기를 하고 게임 출연 작품에서도 다양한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카사는 작중에서 노래를 잘 부른다는 설정이 있어서 이시카와의 맑고 또렷한 목소리로 미카사의 캐릭터송 No Matter Where You Are 그리고 13의 겨울을 불렀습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평소에 만화를 전혀 보지 않았는데 진격의 거인이 인생 최초로 구입한 단행본 만화였다고 합니다. 평상시에 게임도 잘하지 않았으나 진격의 거인 게임을 시작으로 어느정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말하기로는 과거 학창시절에 지나치게 모범적일 정도로 학교생활에 열심히 임했다고 합니다. 진격의 거인의 미카사 아커만을 맡고 나서는 러버스트랩을 구입 후 거인 흉내를 내며 노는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진격의 거인의 미카사 아커만으로 2014년 성우 어워즈에서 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미카사나 바이올렛 같은 무력적으로 강한 캐릭터를 맡은 경우가 많고 여기에 쿨데레 속성까지 붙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감정이 드문 캐릭터를 많이 맡아 방송과 라디오 출연 등 대외 활동이 많지 않아 개인정보가 적은 편입니다. 자신이 주로 맡는 캐릭터들과 달리 밝고 부드러운 편이고 동료 성우들의 말에 따르면 나이에 상관없이 누나처럼 잘 챙겨주는 성격이면서도 여동생처럼 명랑한 모습도 자주 보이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시카와 유이는 청순하고 귀여운 느낌이긴 하지만 심한 덧니로 입을 열면 이미지가 좀 깨진다는 팬들의 의견이 많아서인지 치아와 치열 교정을 하였고 교정 이후 전보다 웃는 모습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뻐졌습니다. 자신이 맡은 캐릭터들에 대한 애착이 깊어 미카사, 바이올렛 에버가든, 엔터프라이즈 등 블로그에 캐릭터들의 코스프레를 하고 찍은 사진을 종종 올리기도 합니다. 뮤지컬 배우라서 그런지 가창력이 상당히 뛰어난데 성우 데뷔작인 히로이 게이지부터 시작해 캐릭터 테마송을 종종 부른다고 합니다. 2020년 5월 5일 공식 트윗을 통해 본인과 가족이 신변 협박을 받아 신고했다는 사실을 알렸는데 이후 협박범은 체포되었습니다. 2020년 성우 어워즈에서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바이올렛 에버가든 역으로 여자 성우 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2021년 11월 진격의 거인의 스페셜 이벤트에 따르면 아직도 자신은 진격의 거인의 34권을 읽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시카와 유이뿐만 아니라 그 외 다른 성우들도 진격의 거인의 34권을 읽지 않았는데 진격의 거인의 에렌 예거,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토도로키 쇼토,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의 니시카타를 연기한 카지 유우키와 진격의 거인의 장키르 슈타인, 무노 스트레이독스의 나카하라 츄야의 타니야마 키쇼, 그리고 샤샤브라우스의 코바야시 유우가 있습니다.
예능감이 좀 부족한 편인데 본인도 이 부분을 아는지 자신은 좀 진지한 성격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2021년 5월 30일 이시카와 유이가 결혼을 선언하여 남편의 성을 따라갈 테니 기존의 이름은 예명이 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시카와 유이의 TMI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